안녕하세요. 재미있는 그림 이런 말 좀 흥미가 있지 않나요? 그 미술 배우다 보면은 재미있다 이런 표현을 긍정적인 피드백으로 많이 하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은연중에 막 나도 재미있는 그림 그리고 싶어, 재미있는 작업하고 싶어 이런 생각 들고, 재미있는 그림이 뭘까요? 아마 분명하게 이러이러해서 이것을 근거로 이런 작업이 재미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난 어떻게 생각하냐면 재미있는 작업을 하는 일이 이렇게 막연하게 목표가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본인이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라고 설정하기에는 너무 불명확한 거죠. 사실 와 재밌다는 감상 자체가 보는 사람의 몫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에는 결과적으로 누가 보고 재밌어 해줬으면 좋겠는 거지 내가 재밌어 한다고 그게 달성되는 목표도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는 재밌는 그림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 어떻게가 중요한 건데 그건 잘 알지 못하고. 제가 학생들을 꽤 많이 만나보고 얻은 데이터로는 학생들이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작업은 크게 본인에게 생소한 것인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궁금했지. 재미있게 하려고 하는데 저, 쟤, 쟤네가 생각하는 재미있는 게 뭘까? 그러니까 물론 나도 학생들 거 보면 어, 괜찮다, 좋다, 재밌다 이런 걸 느끼죠. 재밌다 한 다음에 그냥 이런 이런 부분이 좋다고 꼭 얘기를 덧붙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그림에서 재미있는 요소가 찾아보니 그렇다는 거지. 그렇게 해야만 또 좋은 그림이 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좀 어려운 문제인데, 학생들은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살펴봤을 때 본인에게 좀 생소한 거를 재밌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생소한 거에는 본인이 잘 모르는 분야의 이야기, 단지 모른다기보다는 약간 좀 멋있어 보이는 저런 거 좀 주제로 근사할 것 같아 뭐 이런 거. 아니면 본인이 구사하지 못하는 기술을 구사하는 사람을 보면 와, 저 사람 대단하고 저거 재밌고 좀 멋진 표현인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도 하는 것 같고, 이거 제일 문제임. 본인의 눈에 익지 않은 표현 같은 것들 보면 그냥 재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에게 생소하면 그거를 그림에 첨가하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것일 것 같고, 본인이 생각하는 전형적인 입시 미술 그림에서 벗어나는 거를 성공할 것 같고, 그걸 성공하기만 하면 막 창의적인 것 같고. 하지만 이것은 아무래도 학생들의 오해다 라고 할 수 있죠. 좀 더 나쁘게 얘기하면은 본인이 가진 것에서는 새로운 것이랄 게 찾기 힘들 것 같으니까 손을 막 멀리 뻗어가지고 휘적거리는 거 그 이상이 아닐 수도.
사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재미있는 그 표현이 그 기술이 익숙하고 그 분야에 대해서 되게 잘 알고 너무 여러 가지를 봤을 경우에는 새로운 표현이 아닐 수 있잖아요. 어디서 이미 많이 본 거고. 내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특별한 건 뭐냐면 너한테 가까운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제에 대해서 다루더라도 그거를 본 너의 생각을 얘기해야지 그게 그렇다고 하더라, 그게 그런 게 이슈더라, 그런 것들을 가지고 피상적으로 그걸 주제라고 다루면 그걸 잘 아는 사람이 봤을 때는 더더군다나 특별하지가 않고, 그걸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여러분과 비슷한 수준으로는 알고 있을 거라, 아, 그치, 그거 원래 그런 거지, 굉장히 일반적인 내용처럼 느껴질 거고, 표현도 그 표현이 찰떡같이 맞는데 너가 싹 소화를 해서 쓰지 못하고 그거 쓰면 괜찮을 것 같다는 이유로 남발했을 때는 그게 어떤 표현이 아니죠. 그건 그냥 제스처지 그냥. 그럼 그게 특별할 수가 없죠. 개인적인 얘기를 막 꺼내서 어, 나 그거 안 궁금한데 왜 저 얘기 해주지? 이런 게 아니고, 그쪽 결이 아니고, 어쨌거나 출발은 나로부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가 외부에 있는 것들, 뭐 어떤 사물, 나 말고 다른 사람, 어디에서 일어난 사건, 그거를 내가 얘기하면 그게 이미 객관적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나를 통해서 다시 언급되거나 내가 그거를 가지고 만들고 그릴 때 그게 객관성이라는 걸 유지하냐는 거죠. 사실 그래야 할 이유도 없죠. 근데 작업은 더더군다나 내 목소리를 내는 거여가지고 결국에는 어느 정도 내가 개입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굉장히 피상적인 상태로 다뤘을 때는 그 작업의 깊이라던가 그 작업을 봤을 때 아, 정말 참신하다, 내가 진짜 당신의 얘기를 듣고 보니 뭐 이런 반응이 나올 리가 없잖아. 내가 의도를 갖고 작업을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내 그런 체취가 묻는 거죠. 이거 좀 부정적인가? 그거 아니야, 긍정적으로. 외부의 그 희미한 기준에 맞춰서 새로운 게 뭘까, 재밌는 게 뭘까 하지 말고 나라는 이 나라는 필터를 지나서 나온 결과물들을 진짜 좀 내가 많이 묻어있는 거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우는 게 궁극적으로 닦고자 했던 새롭고 재밌는 작업에 가까워지기 쉽다, 이 말이에요. 앞서 다른 시간에도 너무 여러 번 언급했지만 이 부분은 자신의 생각을 구체화하고 그거를 시각화하는 일에 대한 학습, 경험이 필요해요. 근데 그건 있어. 학생들이 많이 하는 대표적인 재미없는 표현들은 있어. 다양한 양상의 못 그린 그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확 재미없어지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뻔하고 특색 없고 뭐 이런 것들, 이런 느낌을 풍기게 되는 악수들. 이것도 특정한 표현 자체를 이르는 말은 아닌데 내용을 그림에 담는 방식에 관련된 거라서 그냥 표현이라고 부를게요. 첫 번째는 습관적인 표현이 있고 두 번째는 설명적인 표현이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첫 번째 습관적인 표현은 스스로 돌아봤을 때 스스로 한번 돌아봐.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표현 방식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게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면 스스로 나만의 이건 시그니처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 경력이 많지 않은 입시를 하고 있는 학생의 경우에 색깔을 이미 찾아서 자신만의 표현에 도달했다기보다는 자신이 많이 쓰던 표현 방식 그냥 반복적으로 여기저기에 넣는 경우가 많아요. 냉정하게. 이런 경우는 보통 그 표현이 필요해서 쓴 게 아니지. 내 손에 익어서 내 주머니에 그게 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급하면 그 주머니 뒤져서 그거를 자꾸 꺼내는 거야. 그러면 어떤 문제를 받든지 이런 질문 저런 질문 이렇게 달라지는 건데 문제마다 뭐라고 물어보든지 반복적으로 나는 그렇게 같은 답만 하고 있는 거예요. 답변을 이미 갖고 있는 상태에서 뭘 물어도 그냥 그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그거 모르지 않아요. 보는 사람이. 당연히 동문서답이라서 아는 경우도 있고 우연하게 맞아 떨어졌어. 그렇더라도 포트폴리오 보고 일 차 보고 이 차에서 두 번 시험 보고 이러면 그게 본인이 그걸 못 고치고 의식하지 않은 채로 가면 그거 안 하기 어렵거든요. 그러면 들키는 거지. 그러면 그 표현이 그림에서 의도로 작동을 못 하죠. 왜냐면 그 의도가 아니니까. 그리고 되게 공허해지는 거예요. 그냥 그 표현이. 근데 그 부분이 뭐 그림의 중심부에 떡하니 늘 자리를 차지해. 그러면 그 완성된 그림이 재미있을 수가 없지. 이 부분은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어떤 느낌인지는 알 거예요. 두 번째, 설명적인 표현은 보통 뭘로 구분을 하냐면 저의 경우에는 이게 설명적인 표현이다 아니다를, 예를 들면 나는 슬픈 감정을 표현할 거야. 그래서 그냥 머릿속에 같이 그려보세요. 쏟아져서 막 깨져버린 화분 앞에서 주저앉아 울고 있는 여자의 얼굴, 여자의 모습을 상상했어요. 그걸 그렸어. 그 그림을 보면은 보는 사람은 아, 이 주인공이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에 처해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알 수 있겠죠. 그렇게 이해로 의도를 읽어내는 것 가능한데 그 외에 그 이상 감각할 거리가 없는 경우, 슬프다는 거를 내가 그렇게 학습해왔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슬픈 것이다, 저 표정은 슬픈 표정이다 라는 걸 그냥 이해한 거지, 아 정말 슬픈 분위기가 표현돼서 나에게 그게 막 전달되는 것 같다까지는 안 가는 거죠.
그러면 설명적인 표현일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럼 작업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냐? 그리는 내 입장에서는 어떻게 구분해야 돼요? 그림을 말로 전부 읽을 수 있고 내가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 주저앉아 울고 있는 뭐 여자, 그 이상의 아 이거는 하, 이런 빛, 이런 색깔, 이게 진짜 이 그림의 킥인데 이거는 내가 말로 설명 못해, 봐야 돼 하는, 봐야만 감각 가능한 부분이 있냐 없냐. 그게 없다, 그게 부재한다면 내가 설명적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것 외에 미술 안에서 다룰 수 있는 다른 효과들, 감각의 전달을 고려하고 있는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죠. 우리가 뭐 의도 전달을 늘 이야기하지만 의도 자체가 어떤 내용, 뭐 나는 뭐라고 생각해, 뭐 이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리고 작업의 궁극적인 목적이 내용 전달이에요? 그것도 아니죠. 표지판 그림 같은 거 봐봐. 내용 전달 잘하죠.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은 말로 다 못하지만 그 언어 그 이상으로 감각 같은 것들을 풍부하게 전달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이할 수 있는 매체를 다루는 게 우리의 일이잖아요. 그걸 해야지 그림을 볼 때 보는 사람이 기대한 바가 충족되는 거죠. 거기서 이제 와 좋다, 재밌다 이렇게 이런 감상평이 나오는 거지. 이 부분도 더 얘기하면 좀 길어져요. 그래서 이 정도로 설명하고 넘어갈 건데 다음에 뭐 따로 다룰 기회가 있으면 따로 얘기를 해볼게요. 이건 너무 질문도 많이 받고 했어서. 근데 아무튼 재미있는 거 좋아. 그거 추구하는 거 좋아요. 나도 좋아해, 재미있는 작업. 근데 그래서 내가 그 재미있는 작업을 위해서 어떤 걸 챙겨야 되는지, 지금 뭘 해결하고 어떤 부분을 발전시켜야 하는지를 아는 게 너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우리 공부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 부분을 잘 생각해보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 하고 싶고요. 재미있는 그림 많이 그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리 와. 뭔 얘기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학생들이 재밌다고 생각하는 작업은 그게 본인에게 어디 가니? 앉아있던가 가던가. 퇴출입니다.